사 회 오늘 좀만 더 버티면 오 회까지 하고 끝납니다. 힘내자. 나만 힘내냐?
가자. Let's go.
<clears throat> 어, advanced readers have engaged in hundreds, if not thousands of hours of reading. 누구는?
진보된
야, 진보된 독자가 뭔 개소리냐? 진보된 독자가 뭘 말하는 걸까?
뭐 깨우친 독자인가?
문의브.
진보된 독자.
뭐 깨우친 독자.
책 많이 읽는 사람.
아, 이런 말, 이런 말 진짜 개싫어.
책 많이 읽는 사람.
그래, 그냥 숙달된.
좀 아는 독자 그런 거 아니에요?
많이 많이 읽어서 내가 이제 성장한. 근데 뭐 이 advanced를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잘못 쓰고 있는 건 거야. 단어의 의미를. 삼 단계로 보면은 뭔가 책 같은 거 구성 보면 항상 뭘로 나와져 있어? 외국 책은.
Advanced.
Advanced.
맨, 맨 밑에가 가운데는
Basic. In. 어, 맞아.
intermediate가 이제 뭐 중간적인 있고 그 존나 따라하는, 아니
쓰리 쓰리 데이 edu.
오, advanced.
그래도 꺼내면 안 돼.
아니 꺼내지 마. 나 지금 우리 야, 우리 학원 얘기하고 있는데 남의 학원 지금 반성하는
세화 아
맞아. 우리 학원을 그렇게 한 말이야.
거 아니야. 이 뿌라키 새끼야! <laughs>
아예
흑금성 같은 새끼. 자, 숙달된 reader는 뭐 했대? Have engaged.
관여했다.
관여해왔다.
관여해왔대. In hundreds. 수백 개. If not thousand. 뭐는 아니지만 수천 개는 아니지만 수천 시간이네요.
천 개 정도는 아니다.
그치? 수천의 시간 동안, 아, 수백의 시간 동안 reading을 해왔대요.
아워.
백 시간은 읽었냐?
백 시간을 읽었죠.
책이야?
독서 백 시간을 했냐?
백 시간은 했죠.
시간을 했죠.
평생 동안 따지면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에휴. What they attend to.
꽤 많이 했는데.
뭐 하는 것?
자면.
그들이 참여하는 것 and do.
참여하는 것, 하는 것,
그리고 진짜 이제 아, 여기가 이제 사실상 참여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진짜 그냥 참여하는 거는 will be different.
다를 거야.
다를 거예요. At least in part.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다를 거래요. 무엇으로부터? 이게 이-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참석
구조적으로 봤으면 돼. 얘는 뭔데?
되는.
했던 거. 즉 이제 많이 읽어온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의 이 상태가 이때보단 다를 거라고.
어, 많이 읽었죠.
오케이? 그거만 알면 되는 거잖아. And did 했던 거보다 뭐 했을 때? When they were less experienced reader.
책 덜 읽었을 때보다.
그들이 덜 경험 있는 독자였을 때 이렇게 했던 것보다 지금은 숙달됐으니까 나아져서 가지고 있는 게 뭔가는 다른 게 있을 거라고. In this respect, 이러한 관점에서 highly skilled readers 같은 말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극도로 숙달된 독자들은
Advanced reader랑 지금 같은 말인 거잖아. 매우 이제 엄청난 스킬을 갖춘 독자들은요, have developed 개발해 왔고 뭐 해왔대요?
적응해왔다.
적응해 왔죠. 뭐를요? 그들의 expertise
전문 지식.
전문 지식을요. Over countless text reading occasion.
셀 수 없는.
셀 수 없는 그 글자를 읽는 경우를 넘어선 그들의 전문성만을 이제 뭔가 적응하고 개발해 왔을 거라고. 오케이? 됐어? 단지 읽는 것을 넘나든 무언가를 내가 가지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어법 문제예요. 참고로 우리 오랜만, 오랜만에 어법에서 지금 여러분 잘 모르는 것 같지만 일단 뺍시다. 콤마가 보이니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encouraging이냐, 아 맞지? encourage 맞죠? encouraged냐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본다고 여러분 판단할 수 있겠죠? 그치?
네.
왜냐면 왜 이거를 그럼 자칫하다가는 음... 아, 이거 저게 이디로 볼 가능성이 있나?
어...
틀린 사람들 얘기해봐. 만약에 이디로 해서 틀린 사람들 없어? 자, 일단 콤마를 찍어버리고 and를 썼다는 거에서 조금 쉽게 판단을 할 수도 있어요.
넘긴다.
이 콤마의 의미는 뭡니까?
문장 종결.
아니지.
새 문장 시작.
병렬 아니야?
병렬인데 하나의 덩어리가 병렬 그, 야 그러면 두 개 병렬일 때는 우리 어떻게 했지 그냥?
A and B.
B였는데 뭘 이렇게 쓰는 경우는 뭐였어? A, B,
세 개 이상 나열했을 때.
마지막에
and B였잖아. and
네.
마지막
C였잖아. 그치? 근데 여기 지금 문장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
네.
뭐 동사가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니고 끝났다고 봐도 돼. 어쨌든 간에. 오케이? 더 간단한 건 뭐가 있어 지금 여기에? 삽입된 거 빼면 동사가 있으면 앞에 뭐가 돼야 되는데?
동사. 주어.
주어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 앞덩어리에서 주어가 될 만한 핵심적인 명사가 있냐만 판단하면 되는 거잖아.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뭘로 해야 돼?
아이엔지.
동명사인 거지. Encouraging 뭐 하는 것은?
아니야.
격려하는 것은 아, unproficient readers. 오, on이 맞아? on 아니야? 아, non이구나. Non. 잘못 나왔네요. 능숙하지 않은 독자들을 뭐하게?
흉내내게.
흉내내게. 전문적인 독자가 하는 것을 흉내내게 권장해 주는 것은 위험할 수 있대요. 당연하죠? 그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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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위험할 수 있는 거야?
숙련하는
나는 지금 졸라 이만큼의 숙달이 됐으니까 이 책 이렇게 읽으면 좀 금방 편하게 읽을 수 있어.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해봐. 이런 방식 잘 읽혀. 아직 얘네는 여기인데. 읽을 수 있겠니?
아니요.
안 되겠죠. Outside 뭘 빼고?
심사숙.
Deliberate practice framework. 계획적인 뭔가 연습의 그런 틀을 빼고는요. 계획적으로 연습하는 그걸 이외에 지금 원래 이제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걸 초심자들한테 권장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대요. 덜 경험을 가진 독자들은요, 뭐 하지 않았었죠? Have not had.
가지지 않았어.
가져오지 않았죠. 뭐를요?
기회.
기회. 뭐 할 기회?
알.
하게 할. 뭘 하게 할?
자동적.
자동성을 하게 할. 자동성을 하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인 거야? 자동성을 하게 한다 이 말도 이상하지 않아?
자율적인.
자동적으로 뭔가 되게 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지 않았대.
자율. 네.
어디에서?
특정한
특정한 기술인데요. 어떤 기술? 요구되는 거죠. 뭐 하기 위해?
사용하기.
사용하기 위해 요구되는 특정한 기술을 자동적으로 이제 가능케 할 기회가 적었다고. 됐니? 좀 해서? 뭘 사용하는데? 이 고도의 정교한 전략인 거죠.
정교. 전략.
자, 전략이라는 명사가 앞에 있네요. 쉽지? 그럼 that이야 what이야?
대.
That이 될 수밖에 없죠. 왜? what은 뭐가 있으면 안 되니까?
선행사가 있으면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죠. 그리고 뒤에도 부족합니다. 그 이제 그 기술을 갖춘 독자들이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아주 그 복잡한 전략을 사용하는데 요구되는 몇몇의 기술들을 자동적으로 나오게 할 기회가 없었어요. 됐죠? 문장은 길었지만 해석은 돼야 됩니다. 이거. 구문 잘 챙겨보세요. 이런 거. 알겠어? 내가 이 구문을 잘 잘라서 해석하고 올바른 용법을 잘 집어넣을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팔 번 문제에서. 그 다음 just as, 마치 뭐 어떤 것처럼 전문가 테니스 선수가 is plays progresses.
전문가. 진보적.
이거 동사가 현재니까 이게 동사지 뭐.
성장. 성장한다.
진보하는 거죠. 나아가는 거지. 무엇으로부터?
집중하는 것.
Focusing on the ball.
공에 집중하는 것부터 자율적으로 집중하는
공에 집중하는 것에서 어디로? 자동적으로 집중하는 것. Body cues.
몸
몸의 다리.
신체적 단서로 자동적으로 옮겨지는 것처럼 아, 저 인간이 딱 저런 자세를 취하면 어떻게 공이 오겠구나.
신호.
이건 뭘로 인해서 될 수 있는 거야?
음.
경험.
어, 경험밖에 안 되죠. 운전을 하면 그게 생긴다, 얘들아. 이 새끼가 차선을 바꾸겠구나가 보여. 그 느껴져, 그게. 근데 뭐라 설명 못해. 근데 그 저희 아버지는 저한테 그거를 바퀴를 보면 알 수 있다 했거든요. 바퀴를 이 운전자가 어떻게 하는지. 나 어렸을 때 계속 몰랐어. 내가 맨 처음에 면허 땄을 때는. 저도 이제 벌써 거의 다 십 년 차가 다 돼가니까요, 운전이. 근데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게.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서른한.
네, 왼쪽 눈이 사륜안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
서른한, 서른한.
어. 그렇게 쾌활하게 웃지 마. 덜 경험 있는 독자들은 요구한대. 뭐를? 연습을. In a wider variety of skills. 더 넓은 범위의 스킬을요. 뭐 하기 전에? 자, 근데 이 before이라는 놈이 원래는 우리가 접속사로 알아서 뒤에 주어 동사 오는 게 형태가 맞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그냥 전치사로 쉽게 판단해도 돼 라고 하는 이유는 뭐야?
흔히 말하는 우리가 분사구문을 하면은 얘 삭제되고 얘 뭘로 바뀌어?
아이엔지.
아이엔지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이제 전치사로 보여도 좀 무방해 보이긴 하죠. 뒤에는 동명사로 판단하면 되니까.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럼 사이에 있을 수 있는 건 뭐밖에 안 되겠니?
부사.
부사밖에 안 되겠죠. 성공적으로 통합시키기 전에 그 스킬들을 뭐하기 위해? 읽고 이해하기 위해서요. 복잡한 그런 글자들을요. 됐죠? 이십팔 번은 조금 쉽게 해석할 수 있었고 독자 이런 얘기 나와갖고 생소한 소재긴 했어요. 소재 좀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됐죠? 끝.